안녕하세요. 주식멘토입니다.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밑꼬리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어, 금요일날 올려드렸던 밑꼬리 관심 종목 어, 케이씨티씨 아쉽게도 뭐 갭상승이 팔 퍼센트 나와버렸습니다. 그래서 매매가 진행이 안 되었고 어, 눌림을 기다렸다가 뭐 수익 나신다 하는 분 라이브 방송에 한번 말씀이 있었었고요. 어, 매매하신 분 축하드리고요. 어, 이렇게 갭이 상승하면은 우리는 뭐 매매 못 하는 거니까 좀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. 그죠? 자, 주말들 잘 보내시고 <clears throat> 전일 미장이 지금 현재 음, 하락을 일 점 칠 퍼센트 나스닥 하락했고요. 어, 그래서 종목 신규주로 선택했습니다. 어, 어, 다우존스 마이너스 영 점 오, 그리고 나스, 어, 뭐 영 점 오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나스닥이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. 일 점 육, 그죠? 일 점 칠 정도 됩니다. 육구. 어, 그래서 어, 월요일날 종목은 그냥 어, 신규주, 예, 예, 동종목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스엠드 바이오. 어, 동종목 같은 경우 요런 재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점상을 두 번 하고 조정을 하고 다시 상, 어, 장대 양봉을 뽑아 올렸습니다. 그래서 윗꼬리를 살짝 달아놓은 상태인데요. 어, 밑꼬리를 공략해도 뭐, 어, 동종목 무난할 것 같습니다. 밑꼬리 공략하시면. 그래서 마이너스에서 잘 매매하셔서 어, 수익 나셨으면 좋겠네요. 어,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주말들 마무리 잘 하시고 어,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요. 어, 월요일날 동종목으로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